그렇다면 린스타트업을 우리 기업에 바로 적용하려면 어떤 방법을 찾아야 할까요? 자, 신규 서비스를 기획하는 단계에서 만약 여러분들이 소비자 검증을 받고 싶다면 엠브이피 제작을 어떻게 해야 할까? 왜냐하면 아직 우리 서비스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이걸 검증해야 될까? 많은 고민들을 하게 될 텐데요. 예비 창업자분들을 위한 린스타트업 실무 방법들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세 개의 단계를 거치면서 여러분들이 린스타트업 프로세스를 적용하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먼저 엠브이피를 제작하고 두 번째로 이 엠브이피로 고객들을 유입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단계에서는 유입된 고객들이 어떤 반응을 나타냈는지 데이터 분석을 진행하면서 이러한 프로세스들을 차근차근 진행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단계입니다. 엠브이피는 어떤 방식으로 제작해야 될까 고민이 좀 많으실 텐데요. 아직 제품과 서비스가 완성되지 않으신 단계라면 저희는 이 엠브이피를 랜딩 페이지의 형태로 제작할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유는 사실 고객들이 어떠한 경로로 우리 서비스를 인지하고 이용할까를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요. 만약 여러분이 어떤 어플리케이션을 오늘 다운받고 이용하고 계시다면 여러분들은 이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정보를 어떻게 얻으셨나요? 친구가 쓰고 있는 것들을 보고 나도 한번 써볼까 고민하셨거나 지인들의 추천으로 이 서비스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어딘가에서 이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정보를 우연히 접하고 관심을 갖게 되고 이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는 페이지로 연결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단계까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초기 컨텐츠를 보여줬을 때 실제로 고객들이 우리 서비스를 이용하고 싶어 할까? 혹은 우리의 그 가상의 판매 페이지를 보여줬을 때 실제로 우리가 생각한 대로 우리 고객들이 이 제품을 구매하고 싶어 할까? 이런 테스트를 위해서 랜딩 페이지를 제작하고 이 페이지를 기반으로 린 스타트업 프로세스를 한번 적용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랜딩 페이지를 제작하시게 되면 지속적으로 pivoting을 하시고 내용이 계속해서 바뀌게 될 것이기 때문에 초기 테스트를 진행할 시에는 가능하면 Wix, 크리에이터링크, 아이맵, 식스샵 같은 무료 솔루션을 활용하셔서 간단한 페이지를 만드시고 이 페이지를 활용해서 테스트를 한 뒤에 빠르게 내용을 바꾸고 새로운 테스트를 진행하는 방식이 적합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큰 돈을 내고 홈페이지를 만드는 단계는 언제가 적합할까? 테스트를 진행하시고 나서 이러한 내용으로 우리 상품 판매 페이지가 완성되면 많은 고객들의 선택을 받을 수 있다 라고 생각되는 시점에 컨텐츠로 큰 돈을 들이면서 제대로 된 페이지를 만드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이 랜딩 페이지를 만드실 때는 아래 몇 가지 요소들을 주의하시면서 제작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나의 솔루션을 선택했다면 이제 랜딩 페이지를 어떻게 기획하고 내용을 구성하실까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자, 랜딩 페이지 내용을 구성하실 때는 고객들이 이 서비스를 선택할 때 혹은 이러한 종류의 제품을 구매할 때 어떠한 구매 고려 요소들을 생각하는지를 한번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객들이 이러한 지점들을 고려하고 구매 의사 결정을 한다면 해당 내용을 바탕으로 페이지를 기획을 하시면 고객들의 반응을 테스트하기에 아주 적합한 컨텐츠가 만들어지는데요. 이러한 작업이 처음이신 분들은 많이 어려우실 텐데요. 이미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경쟁사의 페이지들을 벤치마킹 하시면서 내용을 기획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경쟁사의 페이지를 그대로 베끼라는 말씀은 아니고요. 경쟁사라든가 베스트셀러에 올라와 있는 상품들은 어떤 내용으로 이 페이지를 구성하는가 체크를 해보시면, 아, 우리도 이러한 내용들을 기반으로 이 페이지를 제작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디자인에 약하신 분들은 기획된 내용들을 바탕으로 디자인을 간단한 프리랜서 디자이너에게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의 간략한 외주 비용을 지불하고 한번 제작해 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디자이너들은 크몽 같은 재능마켓에 가시면 많은 디자이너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내용만 명확하게 기획되어 있다면, 그리고 이 디자인 시안을 이 디자이너들에게 제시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디자인으로 페이지 구성을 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랜딩 페이지 제작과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요소 하나를 말씀드리면, 이 랜딩 페이지에 들어갈 구매 의사를 표현하는 버튼이 반드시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고객들이 우리 사이트에 들어왔을 때 실제로 우리 제품을 구매하고 싶은가, 우리의 서비스를 이용하고 싶은가를 의사 표현할 수 있는 버튼이 없다면 우리는 사실 이 프로세스를 통해서 아무런 결론도 얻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큰 비용을 들이지 마시고 랜딩 페이지의 형태로 먼저 엠브이피를 제작합니다. 랜딩 페이지 제작이 완료된 뒤에는 저희가 실제로 고객들에게 우리의 컨텐츠를 보여주기 위해서 고객들에게 보여줄 컨텐츠를 기획하고 우리의 타겟 고객들을 설정하고 찾는 작업들을 진행을 합니다. 타겟 고객들을 명확하게 위해서 여러분들 제품과 서비스의 고객, 고객 페르소나를 명확히 설정하는 과정들을 한번 겪는 것들이 중요한데요. 페르소나라고 하는 것들은 특정 인구 집단 내에서 특-, 어떠한 성향을 대표할 수 있는 가상 인물 집단들을 가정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볼까요? 자, 어떤 서비스에 그 티켓팅을 진행하는 마케팅을 진행한다고 할 때 이 박람회에는 어떤 고객들이 참여할 것인가, 가상의 인물을 한번 설정을 해봅니다.
예를 들어 서울 코엑스에서 진행되는 박람회라고 한다면 아마도 서울에 거주하는 분들이 올 확률이 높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작년도 박람회 데이터를 기준으로 여성분들이 많이 참석한다라는 사실을 저희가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이 여성 고객들은 어느 정도의 소득이 있어야 구매력을 좀 갖추기 때문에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가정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새로운 이벤트를 찾아다니는 분들은 일반적으로 남자친구 혹은 여자친구와 데이트 경험을 새롭게 찾기 위해서 검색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희가 연애를 하고 있는 대상들을 우리의 고객으로 설정하면 어떨까? 그리고 박람회 내용에 따라서 어떠한 관심사를 가진 고객들을 우리의 타겟 고객으로 설정할 것인가를 가정을 해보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가정이기 때문에 아직은 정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페르소나 타겟 고객들을 찾아내고 이들에게 우리의 컨텐츠를 노출하는 과정으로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고객들은 어디에서 쉽게 찾을 수 있을까요? 저희들은 여러분이 많이 사용하시는 페이스북 페이지를 활용해서 이러한 고객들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페이스북 광고 설정을 진행하시면 지금 보시는 화면으로 연결이 되는데요. 자, 여기서 아까 보셨던 고객들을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 서울에 거주하는 이십팔 세 여성분이시고요. 직장 생활을 하고 있고 남자친구가 있어서 데이트에 관심이 있고 카메라에 관심이 있는 고객들을 뽑아내면 페이스북이 해당 고객의 규모는 몇 명쯤 될까 찾아줍니다. 그리고 이 고객들에게 우리가 광고를 설정한다면 우리가 만든 컨텐츠를 이들에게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상의 고객들을 설정하셔야 이 고객들이 좋아할 만한 페이스북 컨텐츠와 랜딩 페이지를 기획하고 이들에게 이 컨텐츠를 노출하면서 제대로 된 시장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고객들을 찾고 페이스북 광고를 뿌린 뒤에 우리는 어떤 데이터를 확인하면 될까요? 광고비를 지출하면 우리가 한 명의 고객을 우리의 랜딩 페이지로 유입하는데 얼마의 비용이 들었는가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지표를 저희가 씨에이씨, 고객 획득 비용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고객 획득의 결과로 우리에게 최종 결과 데이터가 나오게 될 텐데요. 예를 들어서 우리 제품이 삼만 원인데 구매 신청을 다섯 명이 했다면 우리는 약 십오만 원의 매출액을 이 프로세스를 통해서 기록했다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우리 랜딩 페이지에 들어온 고객의 수로 이 매출액을 나누면 한 명의 고객당 얼마의 수익을 창출할 수 있었는지를 평가할 수 있습니다. 어플리케이션 서비스나 웹 서비스라면 사전 신청 버튼을 통해서 몇 명을 얼마의 비용으로 유입하고 몇 명이 다운로드 신청을 했는지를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지표를 지속적으로 확인하고 새로운 컨텐츠를 만들어내면서 많은 고객들이 우리의 서비스를 이용하게 만드는 것들을 확인하는 것, 이 지점을 찾아나가는 것, 이러한 것들이 린스타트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큰 비용이 들어가는 게 아닌 만큼 우리 기업의 서비스를 바탕으로 이러한 프로세스를 한번 돌려보면 어떨까, 한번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요? 와이즈플래닛컴퍼니 김보균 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